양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구월은 복이 감정의 파도 위를 지나 고요한 마음에 닿는 달입니다. 혹시 요즘 괜히 마음이 예민해지고 혼자 괜히 섭섭해지거나 이유 없이 힘들어지고 작은 일에도 감정의 온도가 확 올라가거나 식어버리는 느낌, 이런 변화 느껴지셨다면 지금 여러분의 사주는 복보다 감정이 먼저 반응하는 흐름에 들어서 있습니다. 양띠는 원래 따뜻하고 정 많은 띠입니다. 상대의 말 한마디, 눈빛 하나에도 깊은 의미를 찾아내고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민감한 감수성을 가진 분들이 많죠. 하지만 이번 구월 그 민감함이 복을 기다리기보다 감정에 휘둘리게 만들고 기회를 분석하기보다 기분에 따라 판단하게 만들고 작은 오해가 복의 타이밍을 흐리게 만드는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특히 천구백오십오 년 을미생, 천구백육십칠 년 정미생, 천구백칠십구 년 기미생, 천구백구십일 년 신미생 양띠 분들은 이번 달 복은 들어오지만 감정의 불안정이 그 복을 밀어내는 흐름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복은 지금 누가 뭐라 하든 내 마음을 안정적으로 지키는 사람에게 도착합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복을 붙잡는 마인드 세팅, 집안에서 감정 에너지를 낮추는 풍수 정리 포인트, 양띠만을 위한 복 집중 숫자 조합과 움직이면 좋은 날짜까지. 이번 영상엔 감정이 요동치는 때 복의 중심을 어떻게 잡을 수 있을지 양띠에게 꼭 필요한 흐름을 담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양띠 여러분, 복은 지금 조금 차분해진 마음, 한 박자 쉬어가는 감정, 그 자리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 감정에 끌려가느라 복을 놓치지 마세요. 마음을 먼저 정리하면 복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사주 흐름 요약. 양띠는 본래 정이 많고 마음이 따뜻하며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는 것보다 내가 상처받는 걸 선택할 줄 아는 띠입니다. 그만큼 섬세하고 사람의 뉘앙스 하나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는 감성의 띠죠. 하지만 이번 구월의 사주는 그 감성이 너무 예민해지며 복보다 감정이 먼저 소모되는 흐름, 의욕보다 피로가 먼저 드러나는 흐름, 기회보다 기분이 복을 결정짓는 흐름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천구백오십오 년 을미생, 천구백육십칠 년 정미생, 천구백칠십구 년 기미생, 천구백구십일 년 신미생 양띠 분들은 이번 달 주변에서 일어나는 작고 사소한 일들조차 복의 흐름을 흐릴 수 있는 감정적 변수로 바뀌는 구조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흐름입니다. 누가 별말 안 했는데 왠지 기분이 상하고, 어떤 일 하나가 틀어졌는데 온종일 분위기가 가라앉고, 스스로도 왜 이러는지 모르겠는데 자꾸 기운이 처지고, 중요한 건 이건 당신이 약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이번 달 사주 자체가 감정을 먼저 다스리는 사람에게 복이 반응하는 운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이번 달엔 다음과 같은 실천이 필요합니다. 감정이 요동치는 시간대를 체크하고 루틴화. 누군가의 말이나 반응을 해석하지 말고 지나가는 바람처럼 받아들이기. 집 안에 쌓여있는 물건, 특히 오래된 사진, 편지, 기념품 정리하기. 부정적인 감정은 기록으로 빼내고 말보다는 행동 중심으로 전환. 양띠는 감정의 중심만 잡으면 복은 정말 빠르게 따라붙는 띠입니다. 이번 구월은 복이 없는 운이 아닙니다. 복이 도착해도 내 감정이 허락하지 않으면 그 복은 제자리에서 멈추는 운입니다. 그러니 이번 달엔 무언가를 열심히 하려 하기보다 먼저 마음을 고요하게 만들어보는 실천이 가장 강력한 복의 시작이 됩니다. 복은 지금 당신이 스스로에게 평화를 허락하는 그 순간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움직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을미생 맞춤 해석. 천구백오십오 년생 을미생 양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구월은 흐트러진 균형을 다시 맞추는 달입니다. 혹시 요즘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이제는 좀 내려놓고 편해지고 싶은데 이상하게 더 바빠지네. 내가 챙기지 않으면 다 어수선해지는 것 같아. 왜 이렇게 자꾸 작은 일들이 겹쳐서 마음을 흔드는 걸까? 이번 달은 흩어진 기운을 정리하고 균형을 회복하는 것이 복의 시작입니다. 억지로 새 일을 벌이기보다 이미 있는 자리에서 질서를 세워야 합니다. 양띠는 본래 온화하고 조화를 중시하는 띠입니다. 특히 천구백오십오 년 을미생은 평생 가족과 주변을 먼저 챙기며 살아온 세대죠. 그래서 이번 구월은 내 삶의 균형을 되찾는 달입니다. 균형이 잡히는 순간 금전운과 건강운이 동시에 움직입니다. 좋은 흐름부터 볼까요? 금전에서는 작은 지출 통제와 계획이 복의 시작입니다. 큰 돈을 쓰기보단 불필요한 지출을 멈추는 것만으로도 재정이 안정됩니다. 관계에서는 무게중심을 다시 세우는 대화가 필요합니다. 내가 늘 맞춰주던 패턴에서 벗어나 내 입장도 차분히 밝히는 게 복선이 됩니다. 생활에서는 공간 정리와 루틴의 복원이 기운을 바로 세웁니다. 침대 옆 탁자, 부엌 서랍 하나라도 정리해보세요. 그 순간 맑은 기운이 들어옵니다. 조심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첫째, 과로. 무릎, 허리, 어깨 통증이 잦아질 수 있어요. 둘째, 걱정 과잉.
안 해도 될 생각으로 스스로 기운을 소모하지 마세요. 셋째, 무계획. 흐름을 방치하면 복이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이번 달 핵심 키워드는 균형과 정돈입니다. 균형은 내 마음과 생활을 다시 맞추는 것. 정돈은 흩어진 기운을 제자리에 돌려놓는 것. 이 두 가지가 이번 달 복을 여는 실질적인 열쇠입니다. 복이 움직이는 날짜는 구월 팔일, 십칠일, 이십육일, 특히 오전 일곱 시에서 아홉 시 사이 햇살이 따스하게 비치는 동쪽 창가가 복이 머무는 자리입니다. 그곳에 맑은 물을 담은 유리컵 하나, 연한 베이지빛 천이나 은빛 소품을 두어보세요. 흐트러진 금전 기운이 바로 잡히고 내면의 직관도 선명해집니다. 이번 달 추천 복권 숫자는 삼, 구, 십오, 이십일, 이십팔, 삼십사. 삼은 균형을 상징하고 구는 오래된 인연 속에서 들어오는 도움, 십오는 걱정의 매듭이 풀리는 시점, 이십일은 새로운 흐름의 시작, 이십팔은 숨은 기회의 발현, 삼십사는 실속 있는 재정 안정의 흐름을 의미합니다. 복권은 언제 사야 할까요? 정리와 균형을 되찾은 순간, 예를 들어 공간을 정리한 직후, 마음이 가벼워진 아침 산책 후, 혹은 하루를 마무리하며 오늘은 잘 정리됐다는 안도감이 들 때, 그때 복이 반응합니다. 숫자는 세 개 고정, 나머지는 직감으로. 그리고 구매 전 이렇게 다짐하세요. 나는 균형을 찾았고 복은 나를 따른다. 이 말이 흐름을 끌어당기는 스위치가 됩니다. 건강 루틴은 몸의 균형과 근육 회복이 핵심입니다. 아침엔 가볍게 목 어깨 스트레칭, 점심엔 십오 분 햇볕 산책, 오후엔 따뜻한 둥굴레차, 자기 전엔 하루의 정리를 짧게 기록하세요. 이 루틴이 몸과 마음을 동시에 정돈의 복을 맞이할 바탕을 만듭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생 을미생, 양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구월은 흐트러진 균형을 바로 세우는 달입니다. 급하게 앞서가기보다 내 안팎의 질서를 정리하고 균형을 회복하세요. 그 순간 복은 조용하지만 정확하게 여러분의 삶에 스며들 것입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정미생 맞춤 해석. 천구백육십칠 년생 정미생, 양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구월은 멈춤과 선택이 복을 부르는 달입니다. 혹시 요즘 이런 마음 드셨나요? 해야 할 건 알겠는데 왜 이렇게 의욕이 안 날까? 나를 위한 길과 가족을 위한 길이 다를 때 어디에 맞춰야 할까? 괜히 마음만 복잡해지고 몸도 쉽게 지치는 것 같아. 이번 달은 모든 걸 다 하려 하기보다 필요한 것만 선택하는 것이 복의 시작입니다. 과감하게 멈출 줄 알 때 오히려 복의 문이 열립니다. 양띠는 본래 온화하면서도 책임감 있는 기운을 가진 띠입니다. 특히 천구백육십칠 년 정미생은 타인을 먼저 챙기다 보니 정작 본인의 결정은 자꾸 뒤로 미루는 경우가 많아요. 이번 구월은 내가 먼저 나를 선택하는 달입니다. 나를 중심에 둘 때 금전과 건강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좋은 흐름부터 볼까요? 금전에서는 투자보다 생활 속 작은 절약과 선택이 핵심입니다. 큰 돈을 굴리기보다 불필요한 것을 줄이고 꼭 필요한 것만 챙기세요. 그 순간 뜻밖의 여유 자금이 생깁니다. 관계에서는 거리를 조율하는 대화가 복의 포인트입니다. 무조건 맞추지 말고 내가 원하는 부분을 분명히 표현하세요. 의외로 그 솔직함이 신뢰로 바뀝니다. 생활에서는 하루 루틴에서 필요 없는 것 하나를 빼는 것이 기운을 바로잡습니다. 예를 들어 쓸데없이 시간을 빼앗는 습관을 줄이고 나를 위한 시간을 늘리세요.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첫째, 건강 방치. 위장, 소화기, 스트레스성 피로에 특히 신경 쓰세요. 둘째, 우유부단. 계속 미루는 동안 복도 머뭇거립니다. 셋째, 무리한 대인관계. 관계의 균형을 맞추려 애쓰다 내 기운이 고갈될 수 있습니다. 이번 달 핵심 키워드는 선택과 멈춤입니다. 선택은 꼭 필요한 것을 고르는 것. 멈춤은 불필요한 흐름을 과감히 끊는 것. 이 두 가지가 이번 달 복의 실질적인 열쇠입니다. 복이 움직이는 날짜는 구월 칠일, 십사일, 이십삼일, 특히 오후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 햇살이 부드럽게 드는 남쪽 창가가 복이 머무는 자리입니다. 그곳에 맑은 물을 담은 유리컵 하나, 연분홍빛 천이나 은빛 장식을 두어보세요. 흩어졌던 기운이 정리되고 복의 흐름이 선명해집니다. 이번 달 추천 복권 숫자는 이, 십일, 십육, 이십, 이십구, 사십일. 이는 중심을 바로 세우는 힘. 십일은 오래된 인연 속 기회. 십육은 작은 성취의 시작. 이십은 멈추고 나서 오는 안정. 이십구는 선택 후에 따라오는 성장. 사십일은 실속 있는 금전 흐름을 상징합니다. 복권은 언제 사야 할까요? 결정을 내린 직후, 마음이 가벼워진 순간, 혹은 이제 됐다라는 안도감이 드는 저녁 시간. 바로 그때 복이 반응합니다. 숫자는 세 개 고정, 나머지는 직감으로. 그리고 구매 전 이렇게 다짐하세요. 나는 필요한 걸 선택했고 복은 나를 따른다. 이 말이 이번 달 복을 여는 스위치가 됩니다. 건강 루틴은 소화와 긴장 완화가 핵심입니다. 아침엔 따뜻한 물 한 컵, 점심엔 가벼운 걷기 십오 분, 오후엔 허브차로 위장 안정, 자기 전엔 어깨 목 스트레칭. 이 루틴이 몸과 마음의 균형을 회복해줍니다. 천구백육십칠 년생 정미생, 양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구월은 멈추고 선택할 때 복이 들어오는 달입니다. 다 하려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내가 필요한 것만 선택하고 불필요한 건 멈추세요. 그 순간 복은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여러분 곁에 다가올 것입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기미생 맞춤 해석. 천구백칠십구 년생 기미생, 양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구월은 멈춤보다 도전이 복을 부르는 달입니다. 혹시 요즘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 안정은 좋은데 뭔가 새로운 걸 해야 할 것 같은데 괜히 시도했다가 실패하면 어쩌지? 내가 원하는 길로 나아가도 될까? 이번 달은 머뭇거림보다 움직임, 주저함보다 시도가 복의 관문입니다. 작은 도전이라도 시작하는 순간 기운이 크게 달라집니다. 양띠는 본래 온화하면서도 인내심 있는 띠입니다. 특히 천구백칠십구 년 기미생은 책임감 속에서도 스스로를 발전시키고 싶은 욕구가 강한 세대예요. 이번 구월은 그 욕구를 억누르지 말고 작은 한 걸음을 내딛는 달입니다. 그 한 걸음이 금전운과 기회로 연결됩니다. 좋은 흐름부터 볼까요? 금전에서는 새로운 시도 속 부수입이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작은 투자, 새로운 업무, 부업처럼 조심스럽지만 실행 가능한 도전이 복의 씨앗입니다. 관계에서는 열린 대화와 새로운 연결이 기운을 바꿉니다. 기존의 인맥 안에 머물지 말고 새로운 모임이나 관계를 시작해보세요. 그 안에서 의외의 기회가 다가옵니다. 생활에서는 익숙한 루틴에 작은 변화를 주는 것이 기운을 움직입니다. 예를 들어 같은 산책이라도 다른 길을 걸어보는 것, 평소와 다른 취미를 시작하는 것, 작은 변화를 준 순간 복이 따라옵니다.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첫째, 과한 욕심. 한꺼번에 큰 도전을 벌이면 부담이 됩니다. 둘째, 불안감. 괜히 시작했다는 생각이 복을 가로막습니다. 셋째, 타인의 시선. 남의 반응보다 내 선택을 믿으세요. 이번 달 핵심 키워드는 도전과 변화입니다. 도전은 내 삶의 새로운 문을 여는 용기, 변화는 정체된 기운을 움직이는 힘. 이 두 가지가 이번 달 복을 여는 실질적인 열쇠입니다. 복이 움직이는 날짜는 구월 구일, 십팔 일, 이십칠 일. 특히 오후 여섯 시 전후 붉은 노을이 비치는 서쪽 창가가 복이 머무는 자리입니다. 그곳에 맑은 물을 담은 유리컵 하나, 분홍빛 천이나 은빛 장식을 함께 두어보세요. 멈춰있던 기운이 부드럽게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이번 달 추천 복권 숫자는 사, 십이, 십팔, 이십사, 삼십삼, 사십. 사는 작은 도전의 출발, 십이는 사람을 통한 기회, 십팔은 노력의 결실, 이십사는 새로운 길의 열림, 삼십삼은 안정 위의 성장, 사십은 뜻밖의 금전 행운을 의미합니다. 복권은 언제 사야 할까요? 새로운 시도를 한 직후 또는 잘했다는 뿌듯함이 드는 순간, 바로 그때 복이 반응합니다. 숫자는 세 개 고정, 나머지는 직감으로. 그리고 구매 전 이렇게 다짐하세요. 나는 도전을 선택했고 복은 내 곁에 머문다. 이 확언이 복의 흐름을 여는 스위치가 됩니다. 건강 루틴은 긴장 해소와 활력 충전이 핵심입니다. 아침엔 상체 스트레칭으로 몸을 깨우고 점심엔 가벼운 산책으로 기운을 순환시키세요. 오후엔 따뜻한 국물 음식으로 속을 달래고 자기 전엔 내일의 도전을 떠올리며 긍정적인 이미지를 그려보세요. 천구백칠십구 년생 기미생, 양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구월은 멈추지 말고 도전할 때 복이 들어오는 달입니다. 크게가 아니라 작게라도 좋습니다. 한 걸음만 움직이면 기운은 바뀌고 그 기운은 정확히 여러분의 복으로 이어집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신미생 맞춤 해석. 천구백구십일 년생 신미생, 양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구월은 나만의 길을 찾아야 복이 들어오는 달입니다. 혹시 요즘 이런 생각 드셨나요? 남들은 다들 잘 나가는 것 같은데 나는 왜 이 자리에 머물러 있지? 안정적인 길로 가야 할까? 아니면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걸 시도해야 할까? 괜히 잘못된 선택을 할까 봐 계속 망설이게 된다. 이번 달은 남의 길을 따라가려 하지 말고 나만의 길을 만드는 것이 복의 시작입니다. 주저하지 말고 내 안에서 올라오는 목소리를 따라가세요. 양띠는 원래 온화하면서도 내면이 단단한 기운을 가진 띠입니다. 특히 천구백구십일 년 신미생은 겉으로는 조용해 보여도 내면에 자기 확신과 개성을 키워가는 세대예요. 이번 구월은 그 개성을 드러내야 할 시기입니다. 비교 대신 자기만의 선택을 할 때 금전과 기회의 문이 열립니다. 좋은 흐름부터 볼까요? 금전에서는 새로운 시도에 보상이 들어옵니다. 작은 프로젝트, 새로운 기술 습득, 부업 같은 선택이 곧바로 재물운으로 연결됩니다. 관계에서는 진짜 나를 이해해주는 인연이 다가옵니다. 거칠의 인맥보다는 솔직한 대화 속에서 복이 피어납니다. 생활에서는 내 기준을 세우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오늘 하루를 남이 아닌 내 선택대로 살아가는 게 곧 복으로 이어집니다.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첫째, 비교심. 남의 길과 내 길은 다릅니다. 둘째, 조급함. 당장 결과가 안 나와도 괜찮습니다. 셋째, 건강. 체력 저하, 불면, 스트레스성 두통에 주의하세요.
이번 달 핵심 키워드는 자기 길과 확신입니다. 자기 길은 남이 아닌 내가 선택한 길, 확신은 그 길이 맞다고 믿는 힘. 이 두 가지가 이번 달 복을 부르는 실질적인 열쇠입니다. 복이 움직이는 날짜는 구월 십일, 십팔 일, 이십구 일. 특히 저녁 일곱 시에서 아홉 시 사이, 은은한 달빛이 들어오는 북향 창가가 복이 머무는 자리입니다. 그곳에 맑은 물을 담은 유리컵 하나, 은빛 장식이나 흰색 천을 함께 두어보세요. 흐려졌던 기운이 맑아지고 자기 확신이 강해집니다. 이번 달 추천 복권 숫자는 일, 칠, 십오, 이십일, 이십팔, 삼십구. 일은 새로운 시작, 칠은 직관, 십오는 내 길의 확신, 이십일은 새로운 만남, 이십팔은 기회의 현실화, 삼십구는 꾸준함이 만드는 장기적 성취를 의미합니다. 복권은 언제 사야 할까요? 내가 주체적으로 선택한 날, 내 기준대로 무언가를 실행한 순간, 혹은 오늘은 진짜 내 뜻대로 했다는 뿌듯함이 드는 때, 그 순간 복이 반응합니다. 숫자는 세 개 고정, 나머지는 직감으로. 그리고 구매 전 이렇게 다짐하세요. 나는 내 길을 선택했고 복은 나를 따른다. 이 말이 복의 흐름을 당겨옵니다. 건강 루틴은 체력 관리와 스트레스 해소가 핵심입니다. 아침엔 간단한 유산소 운동으로 활력 충전, 점심 후엔 십 분 산책, 오후엔 따뜻한 허브차, 자기 전엔 오늘 스스로 선택한 한 가지를 기록하세요. 이 습관이 몸과 마음의 중심을 잡아주고 복을 받아들일 준비를 완성합니다. 천구백구십일 년생 신미생, 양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구월은 나만의 길을 찾아야 복이 들어오는 달입니다. 남의 길이 아니라 내 길을 선택하세요. 그 순간 복은 망설임 없이 정확히 여러분 곁으로 들어올 것입니다. 마무리. 이천이십오 년 구월 양띠 여러분, 혹시 요즘 이상하게 예민해지고 누가 뭐라고 한 것도 아닌데 서운하고 잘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나만 뒤처지는 느낌, 그런 순간들이 자주 찾아오고 있진 않으신가요? 지금 이 흐름은 당신이 약하거나 부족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오히려 그만큼 섬세하고 세심하게 삶을 바라보는 사람만이 느낄 수 있는 변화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바로 그런 사람에게 복은 더 천천히, 더 깊게 도착합니다. 이번 달의 복은 열심히만 산다고 오는 게 아닙니다. 마음을 들여다보고 감정을 다독이며 지금 나에게 필요한 건 무엇일까? 이 질문을 던질 수 있는 사람에게 움직입니다. 이번 달엔 모든 일을 잘하려 하기보다 한 번쯤은 나를 위해 그냥 쉼을 선택해 보세요. 그리고 이 영상에 좋아요, 구독을 누르며 이제는 나의 마음도 복을 받을 준비가 되었다. 그 선언을 마음속으로 해보세요. 복은 복잡하고 바쁜 사람보다 자기 마음을 바라보는 사람에게 머무는 운입니다. 댓글에는 요즘 자꾸 마음에 남는 생각 혹은 정리되지 않는 감정을 남겨주세요. 제가 따뜻한 기운으로 양띠 여러분의 감정이 잦아들고 복이 정확히 그 자리에 안착할 수 있도록 기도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양띠 여러분, 복은 지금 당신 마음속에서 고요해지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요가 시작되는 바로 그 순간, 복도 함께 시작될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